안녕하세요. 오늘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며 5만 번 이상 기도 응답을 받은 놀라운 인물 조지 뮬러의 이야기를 담은 책 5만 번 응답받은 조지 뮬러의 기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조지 뮬러가 평생 기도로 이룬 기적 같은 이야기들과 그의 믿음, 여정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깊은 교훈을 전해줍니다. 함께 알아보시죠. 조지 뮬러는 독일에서 태어나 일찍부터 방탕한 생활을 하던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친구의 초청으로 기도 모임에 참석하게 되면서 그의 인생은 극적으로 변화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 그는 이전의 삶을 청산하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뮬러는 평생을 통해 약 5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그가 특별했던 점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모든 필요를 기도로 구하고 기다렸다는 점입니다. 특히 고아원을 운영하면서 재정적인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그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보다 하나님께 기도로만 의지했습니다. 그 결과 필요한 모든 것이 적시에 공급되었고 수천 명의 고아들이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제공받을 수 있었습니다. 책 속에서 인상 깊은 장면 중 하나는 뮬러가 하루는 고아원에 더 이상 음식이 남아있지 않은 상황에서 아이들과 함께 감사 기도를 드렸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시 상황은 절박했지만 그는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며 음식을 주실 것을 믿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빵과 우유가 기적적으로 도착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런 이야기는 그가 얼마나 강한 믿음과 기도의 삶을 살았는지 잘 보여줍니다. 뮬러는 그의 일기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어 의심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했습니다. 그에게 기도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기도 응답 이야기는 결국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책에서 중요한 구절을 하나 인용하자면 뮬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그분의 뜻 안에서 기도하면 그분께서는 응답하지 않으실 수 없습니다. 이 구절은 그의 기도의 핵심 원칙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필요를 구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중요하게 여겼고 그 믿음에 따라 기도했습니다. 조지 뮬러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교훈을 줍니다. 그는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고 모든 상황에서 기도로 응답을 받는 삶이 가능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많은 것들이 즉각적인 해결을 요구하지만 이 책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법을 배우도록 도와줍니다. 뮬러가 보여준 믿음과 기도의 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고 일하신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도 그와 같은 신뢰와 인내를 통해 기도할 때 삶 속에서 놀라운 응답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5만 번 응답받은 조지 뮬러의 기도, 이 책을 통해 기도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